여성들은 굵기나 길이를 두려워하지 않지만 버섯 모양의 음경을 가장 두려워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오늘은 다소 사적인 동시에 흥미로운 주제인 음경의 모양, 특히 버섯 모양이나 총알 모양의 음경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남성들이 가장 꺼리는 것이 무엇일지 살펴보겠습니다. 커플 간의 친밀한 순간에는 기술, 타이밍, 단단함 외에도 다른 중요한 고려사항이 있다는 것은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중요하면서도 쉽게 간과되는 측면이 음경의 모양과 여성 성기관의 모양입니다. 세상에 똑같은 잎은 두 개 없듯 음경의 모양 또한 다양합니다. 길이, 굵기, 모양 모두 사람마다 다르며 각 모양은 부부관계에서 고유한 특징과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를 이해하는 것은 자신과 파트너를 더 잘 이해하는 과정이며 관계의 조화와 파트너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폐쇄형 지갑 모양의 여성 성기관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 폐쇄형 지갑과 유사한 형태를 말합니다. 이런 형태의 여성은 질 내 주름이 많아 주름 바닥이 닫히는 기능을 하므로 이 부분이 수축하며 밀접하게 교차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남성은 이를 가질 때 놀라 숨을 참을 정도로 강한 감각을 느끼며 어떤 남성은 심지어 두려움으로 인해 사정을 앞당기고 싶어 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여성이 꺼리거나 관심을 가지는 음경 모양으로 버섯머리와 총알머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버섯머리 음경은 음경 머리 부분이 버섯의 뚜껑처럼 넓게 퍼진 형태를 말합니다. 음경 머리와 음경축 샤프트 사이의 연결 부분이 넓고 귀두가 크며 둘레가 넓은 특징이 있습니다. 귀두의 지름은 음경축 자체의 지름보다 훨씬 크므로 마치 머리가 크고 몸통이 작은 모습과 같습니다. 이 모양은 성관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성관계 중 음경머리는 여성 성기관과 가장 먼저 접촉하는 부분인데 버섯머리 모양은 여성의 더 넓은 부위를 자극할 수 있으며 전방위적인 자극을 제공합니다. 또한 진동감이 강력하여 여성의 욕구를 쉽게 충족시키고 더 빨리 오르가즘에 도달하도록 돕습니다. 하지만 이 큰 귀두는 단점도 있습니다. 초기 삽입이 어려울 수 있으며 무리하게 삽입하면 여성에게 통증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전의를 갖고 테크닉을 익히고 필요시 윤활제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총알머리 음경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총알머리 음경은 버섯머리와는 달리 끝이 좁아 총알이나 원뿔 모양을 닮았습니다. 음경 끝과 축 사이의 면적이 축보다 넓지 않아 뾰족한 느낌을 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성들은 이 두 가지 모양 중 어떤 것을 선호할까요? 모든 여성의 취향이 다르므로 단순히 답하기는 복잡합니다. 어떤 여성들은 버섯머리 음경을 선호하는데 그 이유는 성관계 중 더 강렬한 감각과 독특한 쾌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어떤 여성들은 삽입이 용이하다는 이유로 총알 모양의 음경을 선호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많은 여성들이 음경의 귀두 모양 자체를 특별히 선호하지 않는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대신 파트너와의 관계질, 즉 소통, 존중, 이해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며 이런 요소들이 음경 모양보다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경의 모양이 부부 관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음경 머리의 모양은 부부의 성생활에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어떤 모양이 다른 모양보다 더 좋다는 결론은 내릴 수 없습니다. 각 모양은 단지 고유한 특징을 가지고 있을 뿐입니다. 더욱이 부부 관계가 만족스러운지는 단순히 신체적 자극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 사이의 정서적 유대감, 소통, 이해, 존중이 신체적 특징보다 훨씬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버섯머리든 총알머리든 이 모든 모양은 정상적인 생리적 차이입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고유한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음경의 모양과 크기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음경의 모양에 따라 자신이나 타인을 평가하거나 규정해서는 안 됩니다. 부부 관계의 질은 음경의 모양보다는 파트너 간의 정서적 소통, 존중과 이해에 더 많이 달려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 문제를 올바르게 인식하고 파트너와 더 나은 조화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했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안녕히 가세요.